와, 너 골!
뭔데?
나도 모르는 상황.
레 옐로 카드 개쓰기 같다.
너는 퇴장일 것 같아.
아!
어!
왜?
옐로우 카드, 옐로우 카드 너 퇴장해. 너 퇴장해. 너 퇴장해.
아, 최장 아니다.
옐로우 카드 세 개면 퇴장이다.
어.
아니 옐로 카드 세명 나오면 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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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옐로.
헐! 되게 못한다. <laughs> 지금 무슨 얼굴 맞추기 하나! 어디서 카메라 앞에서
자, 사 대 영.
거기 움직이다.
어.
골!
자, 일 대 사.
골키퍼라기보다는 살인마? 감기 걸렸는데 억지로 그러는 거 아니에요?
오 대 일.
오 대 멋이다?
아이.
아!
아니, 그대로 차서 올라가야지. 야, 핸들.
에?